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며칠 전에 엄청나게 화제가 된 기사 하나, 통계 자료가 하나 나왔는데요. 주제가 이제 남녀가 데이트 비용으로 다투는 이유입니다. 그 응답 결과를 보니까 남자들의 데이트 비용으로 다투는 이유는 무려 칠십일 퍼센트가 내가 더 내는 것을 당연시 여긴다. 이 위가 십구 퍼센트, 내가 항상 더 많이 내서. 삼 위, 이 퍼센트, 상대가 전혀 안 내려고 해서. 그러니까 남자들의 데이트 다툼 이유는 그냥 백 퍼센트 다 여자가 돈을 안 낸다, 나만 돈을 낸다, 이런 고민이고요. 반대로 여자분들의 응답을 봤을 때는 자, 사십팔 퍼센트 절반에 가까운 여성분들의 대답은 상대가 아끼려고만 해서, 그러니까 남자가 나한테 돈을 팍팍 안 쓴다 이거죠. 그리고 이 위 삼십삼 퍼센트 남자랑 수입이 다른데 똑같이 반반을 낸다. 남자가 더 버는데 데이트비를 반반 내니까 뭔가 불공평하다고 느끼는 거겠죠. 삼 위 구 퍼센트 상대가 더 내는 것을 생색을 내서, 어, 갈등이 있다. 분명히 남자가 더 내고 있는데 더 내면서도 겸손해야 되는데 더 내는 그 생색을 낸다. 그래서 기분이 나쁘다 이거죠. 그래서 이게 참 남자 여자가 사귀는데도 이렇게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 이게 아예 설문조사 결과로 기사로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말을 하면 정답 같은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냐면, 아, 그래, 뭐 돈 내기 아까운 사람은 처음부터 안 만나면 되는 거 아니냐. 서로 수입이 다르면 좀 더 많이 버는 사람이 조금 더 내고 뭐 둘이 알아서 할 문제지. 이거를 왜 공론화 시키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이런 원론적인 댓글이 달렸습니다. 여유 있는 사람이 알아서 더 내면 되고 양심껏 하고 돈 쓰기 아까우면 헤어져라 했더니 그 밑에 남자분들이 막 댓글을 다셨더라고요. 지금까지는 여유 있는 남자가 더 많이 냈고 호의가 계속되다 보니 어느새 남자가 더 내는 게 당연하게 굳어져 버렸다. 차라리 데이트 비용은 오 대 오로 반반을 내고 남자가 여유가 있으면 선물을 더 추가적으로 해주는 게 나은 것 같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진짜로 오 대 오 반반 내는 커플은 아직 별로 없다. 대부분 한 칠 대 삼 정도로 내고 있더라. 그리고 예전 세대는 남녀가 평등하지 않아서 당연히 여자가 뭐 돈을 적게 내고 남자가 더 냈지만 지금은 남녀 평등 시대가 되면서 여자들도 어찌 보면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이제 비율이 거의 반반까지 내는 경우가 있다. 하지만 여자들은 언제나 데이트 비용을 충분히 내줄 수 있는 그런 왕자님을 원하고, 그런데 평범한 남자들은 쓸 돈이 없으니까 연애를 점점 포기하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평범한 남자와 여자 서로 다 손해를 보고 있는 거다. 마지막 댓글이 참 인상적이었는데요. 저렇게 남자가 데이트 비용도 더 내고 결혼할 때는 집도 있어야 된다. 그리고 군대 때문에 사실 여자가 더 사회 진출을 빨리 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데이트 비용을 말을 꺼내면 남자만 찌질한 새끼가 된다. 뭐 이런 굉장히 이제 솔직한 댓글들이 있었습니다. 어, 근데 이 데이트 비용에 있어서 물론 남자와 여자 간의 이제 시각 차이, 뭐 갈등 이것도 있지만 남자끼리 세대 차이 그리고 경제적 형편에 따라서 차이가 또 많이 나더라고요. 뭐냐면 지금 한 삼십 대 후반 사십 대이신 남자분들은 내가 옛날에 데이트할 때는 당연히 남자가 다 냈다. 내가 다 내고 여자가 그냥 고마워하고 가끔 뭐 커피 한 잔 사주면 그걸로 만족했다. 그렇게 해서 결혼을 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제 더 약간 나아가서 뭐 남자 새끼가 그렇게 쪼잔하게 여자한테 얻어먹으려고 하냐. 그냥 좀 돈 없으면 만나지 말고 여자를 만날 거면 네가 다 내라. 아, 요즘 남자애들이 저렇게 데이트비 안 내려고 하고 반반 하려고 하면 나같이 데이트 비용을 다 내는 남자는 오히려 더 좋다. 왜냐하면 어리고 예쁜 여자들이 당연히 나처럼 돈을 다 내려는 남자를 더 만나려고 하지. 자기 또래에 그렇게 반반 내자는 남자를 만나겠느냐. 오히려 자기는 좋다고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이제 지금 이십 대에서 뭐 삼십 대 초반 이런 남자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일단은 먹고 살기가 너무 빡빡하고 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데이트라는 게 뭐 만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조각 케이크 먹고 뭐 영화 한 편 보고 그리고 마치고 나서 식당에서 식사하고 이렇게만 하루 데이트 코스를 잡고 그걸 만약에 남자가 낸다 하면 굉장히 평범하고 무난한 코스인데도 하루에 십만 원은 금방 사라지거든요. 형편이 여유로운 사람에게는 별거 아닌 돈이고 자기가 친구랑 뭐 술 먹는 거 한 번 정도 아끼면 충분히 데이트비로 낼 수 있는 돈이지만요. 그렇지 않은 형편에 있는 그 이십, 삼십 대 미혼 남성들이 많잖아요. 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만약에 이런 데이트를 하면서 남자가 비용을 더 많이 냈다 해도 여자 기억 속에는 사실 그렇게 특별한 기억이나 추억이 남아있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뭐 호텔 가서 식사를 한 것도 아니고 오마카세 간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명품 선물을 받은 것도 아니고 그냥 일상적인 연애를 했을 뿐인데 여자 입장에선 내가 그렇게 큰 거를 받았다고 생각이 안 되는데 이 비용을 더 지출하는 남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감이 쌓이는 거죠. 특히 여자들 사이에서 이 데이트 비용 가지고 고민을 하는 뭐 글을 익명 게시판에 올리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여자들이 올리는 내용은 다 똑같아요. 뭐냐면 자, 더치페이 하는 커플인데 남자가 다 내는 커플이 너무 부러워요. 어, 이십 대 후반 여성이고 삼십 대 초반의 남자친구랑 사귀는데 데이트 비용은 칠 대 삼 정도를 내고 있습니다.
주변 친구들은 다 남자가 사주고 남자가 돈을 내주는데 나는 그렇지 않으니까 이게 비교가 되고, 아, 남자친구가 나를 진짜로 사랑하는 거 맞나 이런 생각이 든다. 나보다 열 살이 많은 결혼한 언니들이 남자는 진짜 좋아하면 여자에게 절대 돈을 못 쓰게 한다. 연애할 때 공주 대접을 받던 여자가 결혼해서도 남편에게 그런 대접을 받지, 데이트비 뭐 반반 내고 이렇게 대접을 못 받던 여자는 결혼해서도 그 결혼 생활이 좋지 않다. 여자의 지갑을 열리게 하는 놈팽이는 갖다 버려라. 이렇게 막 교육을 시키면서 이 사연자 여자분도 이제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한 거죠. 남자친구가 평소에 당연하다는 듯이 데이트 비용을 다 내고 나면 저는 선물을 사주거나 주머니에 뭐 십만 원, 이십만 원을 몰래 넣어주는 그런 연애를 하고 싶어요. 제 욕심이겠죠? 이런 비슷한 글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자들 커뮤니티에서는. 그러니까 여자들이 진짜로 원하는 거는 현재 내가 데이트 비용을 어느 정도 내고 있는 여자라고 해도 속마음으로는 남자가 더 다 내주려는 그런 막 자세를 보이고, 아니면 데이트 비용은 뭐 비슷하게 내더라도 가끔씩 비싼 선물을 해준다거나 이벤트를 마련해 준다거나 이렇게 대접 받는 거를 원하는 마인드가 많다는 거죠. 근데 뭐 남자가 정말 여자를 좋아하면 여자에게 쓰는 돈이 아깝지가 않다. 어느 정도 맞는 말이긴 한데요. 그렇다고 해서 공식을 아예 남자가 내는 데이트 비용이 즉 남자의 사랑의 깊이이다. 이렇게 이제 공식을 만들어 버리면 사실 대다수의 일반적인 서민 남성들은 그냥 찌질한 남자가 돼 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연애나 여자에 대한 분노가 임계점을 넘게 되면 결국은 연애 자체를 아예 안 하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 젊은 남자분들이 참 안 됐다 생각이 드는 게, 보세요. 반반씩 공정하게 내면 쪼잔한 놈이 되는 거고요. 내가 더 내도 그게 평타이고 여자친구는 속으로는 불만이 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내가 다 낸다 그러면 비용도 굉장히 부담스럽지만 그렇게 사귀다가 또 떠날 여자는 떠나가는 거죠. 플러스 돈이 있는 남자들은 그깟 데이트비 가지고 쪼잔하게 구냐 이러면서 또 한심하게 후려치는 거죠. 그래서 참 안 됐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남성분들이 공통적으로 얘기를 하시는 게, 내가 돈을 더 쓰는 게 기분이 나쁘다기보다는 내가 좋아서 돈을 썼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 상대방 여자가 내가 돈 쓰는 걸 너무 당연하게 느끼거나, 나는 뭐 생일 때 굉장히 이제 좋은 선물들을 해줬는데 내 생일 때는 그 여자가 너무 저렴한 선물을 해줘서 이제 속으로 완전 깼다던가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여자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물론 내 남자친구가 나를 너무 좋아해서 막 나에게 항상 더 내려고 하고 돈을 아끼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 그런 남자랑 결혼해서 뭐 잘 사는 거는 너무 좋은 케이스지만, 연애할 때 남자가 막 엄청 적극적이고 막 일방적으로 돈도 다 내주고 이랬어요. 그래서 홀딱 빠져서 결혼을 했는데 이제 결혼 후에 이 남자가 갑자기 확 바뀌면서 굉장히 짠돌이 아니면 경제적으로 계산이 철저해지는 이제 그런 남자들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남자가 돈을 쓴다는 거는 목적성이 뚜렷한 상태에서 그 목적을 위해서 비용을 투자하는 것도 있거든요. 결혼이라는 목적이든 스킨십이라는 목적이든 간에요. 또 어떤 경우는 뭐 나중에 알고 보니 다 이제 허세였던 거죠. 더 문제는 대출이 있는 경우도 있고요. 데이트 비용에 대해서 남자와 여자의 이 시각 차이, 그리고 세대 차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도 많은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